너무 맛있어. 돼지고기 너무 맛있고.
여기가 맞는 건가? 두리안인가 봐. 신기해. 여기는 길가에 두리안이 열립니다, 여러분. 여기는 같이 온 언니. 저희는 지금 거기 갈 거예요. 시내. 어제 밤에 도착했고 새벽 한 시쯤 입실을 해서 짐도 풀고 하고 오늘 아침에 조식 먹고 사진 또 몇 장 찍고 시내를 가려고 로비에 가서 택시를 좀 불러달라고 해서 택시를 타고 가려고요. 확실히 더운데 오니까 기운이 나요. <laughs> 너무 좋아요. 어떡해. 혁이랑 로아를 못 데리고 와서 미안하지만 다음에 또 오면 되죠. 그러면 시내에서 만나요. 시내로 택시 타고 가요, 우리. 어디로? 시내로! 택시를 타고 가는데 스팟을 롯데마트로 찍고 가고 있어요. 거기가 이제 랜드마크이고 그 앞에 백화점 있고 다 있거든요. 카페랑. 그래서 지금 거기를 찍고 가고 있어요. 저희가 롯데마트에 갔다가 앞에만 보고 다시 밥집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젤라 투어 너무 좋아요.
네, 롯데마트 찍고 가지 마세요, 여러분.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언니랑 저랑 일할 때 파워 J거든요. <laughs> 평상시에는 완전 P예요.
근데 평상시에 우리가 J면 못 살아.
음. 맞아.
피곤해서.
맞아.
아, 어머, 너무 신세계인데?
어, 우리 이런 거 탈 걸 그랬나 봐. 우리 휠체어 같아 보이는데? 단체로 오셨나 보다. 여기는 간깐이라는 데예요. 뭐 맛있는 거 많이 파는 메뉴. 야. 짜잔, 이거 뭔데?
먹어봐. 완자 같아.
완자. 이거를 갖고 오셔서 새우 이래서 아 thank you 이랬는데 생각해보니까요 새우 한국말이잖아요. 신기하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이거를 동그란 화구에 이렇게 굽더라고요. 이렇게 한 거예요, 같이? 이거는 오징어, 새우.
음,
맛있어?
맛있다.
어때?
응, 맛있어. 고수 못 먹는 사람들 이게 모르겠어. 고수 향이 나. 난 못 느껴. 나고 있는 거야?
응. 많이 나. 언니 고수 잘 먹지?
응. 향신료 좋아해.
난생 처음 먹어보는 음식이야. 이거는 포크인가?
뭐야?
이렇게 시키면 세트 있다 알려주잖아. 안 알려주셔서 싸가야 될 것 같아. 탄맛이 나.
내가 먹은 거 유난히 타이트. 여기에다가 망고를 넣어서 먹으래요. 알려주셨어요.
진짜 신기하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해가지고 뒤집어. 그리고 옆에서 숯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런 그릇도 팔고. 아, 야, thank you. 얘도 있대요. 귀여워. 재활용 코스터인가 봐.
그런가 봐.
응. 약간 귀엽다.
짜임이 있어.
언니가 드니까 힙해 보인다. 지금 저희 길을 못 건너고 있어요. <laughs> 오토바이가 계속 와서 길을 건널 수가 없어. 저 하나만 건너면 되는데 어떻게 건너야 되는 거지?
와, 잠깐만. 손 들어야 돼? 어, 이, 여기 지나가 가볼까? 어, 가볼까?
뛰어.
어, 어떡해, 무서워.
안 돼, 안 돼, 위험해. 안 돼, 위험해.
언제 지나갈 수 있는 거야?
가자, 가자. 지금이야, 언니. 지금이야, 지금! 지금이야. <laughs> 지금이야. 우당탕탕. 여기 왜 이렇게 무섭게 빨간 거를 막 달아놨어?
아, 여기도 이쁘다, 근데.
나 무섭다고 했는데 방금.
아, 여기?
어, 이 빨간 끈이 너무 무섭지 않아?
어.
아, 괜찮구나.
아, 저 위에 리본 달아놓은 거 좀 무섭다.
어, 그치?
무당집 같다. 어.
아, 여기다. 어?
저기 맞아?
여기, 여긴데 올라?
아, 맞네, 맞네.
올라 카페? 여기 왔어요. 여기 올라, Hello. 더 큰 거. <laughs>
아, 여기 있다.
Right? 십.
예, yes.
맞지? 어려워. 베트남 돈 어려워. Thank you. 이제 자리를 찾아가자. 디저트도 있네.
이것도 하나 먹을까?
<laughs> 지나칠 수 없지.
아, 이거 맛있겠다.
먹어보자.
이거 먹어.
어어어. 사만동. 이거 맞지? 공 네 개. 어, 맞아. 풍악도 있다. <laughs> 풍악도 있고 거울도 있고.
여기서 사진 찍을까?
아, 근데 안에 들어가서 일단 짐 먼저 풀까? 자리를 잡고. 진짜 덥다. 근데 그렇게 막 시원하진 않다.
와, 여, 여기를 봐야 돼. 여기랑 여기.
아, 맞아.
어머.
여기는 해를 마-, 많이 봐가지고.
<laughs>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우, 덥다. 어, 얼음물 주셨다. 어, 언니 예뻐. 예뻐. 아, 예뻐. 됐어요. 먹어봅시다.
아, 커피를 나 먼저 먹고 싶은데. 달달한 거를 먼저 커피를.
이거 달달한 거.
아니, 그러니까 커피 그거를 빨리 오리지널을 먹어보고 싶어. 너무 웃긴다, 우리 이거 영상.
음, 데펴줬다.
드디어 먹어볼게요.
콩커피.
코코넛 커피. 나 이거 먹으러 여기 왔지.
코코넛 커피.
이거 먹으러 여기 왔어요.
맛있겠다. 먹어보자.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우리나라보다 더 잘 돼 있는 것 같아. 빨대.
음, 종이로 된 거?
어. 우리나라는 그래도 플라스틱 쓰잖아, 아직.
음.
맛있다. 맛있다.
그때 먹던 그 맛이야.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아, 카페인이 확 돌아. 아, 이거 맛있다. 코코넛 맞나?
음, 코코넛 말린 거. 진짜 맛있다.
설탕.
묻혀서 말렸나 봐. 그래서 너무 맛있어.
저희는 붕스파에 왔어요. 아, 힘들어. 안녕하세요. 여기 옷을 갈아입고 여기서 마사지를 받나 봐요. 시작 시간이 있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지금 다섯 시 이십칠 분이에요. 네.
마사지 끝났고요. 이제 야시장에 갈 거예요.
어, 핑크.
Pink and white.
Yeah. 지금 머리 따는 거 해보려고요. 어, my hair is fake.
Yeah, yeah, okay.
Okay. This one and this one.
One.
Thank you. 길거리에 앉아서 그냥 이렇게 받는 거예요. <laughs> 앞에 사람들이 지나가고 차도 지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이게 사만 동, 가닥에 사만 동. 한국 돈으로 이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원래 풀로 많이 하나 봐요. 근데 너네 두 줄만 할 거야? 막 이러면서 웃으셨어. 짜잔. 하얀색. 저희는 지금 머리를 하고 야시장에 가고 있어요.
여기가 입구인가?
어, 여기 뭐 하나 봐. 어?
어, 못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왜?
지금 여기 막아놨어. 저 무대가 뭘 하나 봐.
아, 어, 저 사람들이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저 앉아있잖아.
어?
지금 사람들이야.
그러네? 그러네. 그럼 야시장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laughs> 어.
여기가 안쪽이 왠지 난 야시장일 것 같아.
한번 가볼까?
입구, 어,
사람들이 이쪽으로 많이 가가지고 이쪽으로 가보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아까 그 외곽보다 깨끗하다.
우, 어.
모든 상점들이 정돈도 잘 되어 있고.
어, 어, 어. 여기는 그런 전문거리라서 그런 게 아닐까?
근데 우리 망고를 사갈까 봐. 우리 주는 거기에 과일에 망고가 없어서.
어, 망고? 오늘 사과가 추가됐던데?
아, 그래?
어, 바뀌는 것 같아.
바뀌나? 그것도?
그래서 지금 고민이야. 망고스틴을 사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나 먹자.
그치?
어.
이거 까기 되게 힘들어. 여기가 맞는 건가? 여긴 어디지? <laughs> 여긴 어디?
그냥 걷는겨.
저희는 야시장을 찾아서 가고 있어요. 아, 저희가 찾은 건 아니고 신발 매장 언니가 알려줬어요. 와, 진짜 화려하다, 여기는. 더워. 덥지만 모기에 물릴까봐 지금 뎅기열이 난리래요. 그래서 긴팔 입었어요. 어, 여기 행사를 해서 꺼져 있어요. 어, 그러네. 어, 색감 너무 예쁘다. 꺼져, 끝났대요. 그러면 우리는 뭘까? <laughs> 어, 어, 짐이다, 짐. 운동하고 싶어요. 짐이다. 저희는 여기 몰에 왔어요. 다 닫아가지고 사람들이 가는 발이 이끄는 대로 와가지고. 와, 어, 시원해. 어, 진짜 오랜만에 시원한 느낌인데?
시원하게 야시장 대신
아니, 혁이랑 나트랑 왔을 때 조식 먹으러 갔는데 악어가 누워있고 새끼 악어가 통째로 구워져 있는 거야.
고 야생? 구워져 있었다고? 악어 고기?
음. 그래서 우리 둘 다 못 먹었어. 귀여운 게 많네. 하지만 나가자. 저희 지금 분짜 먹으러 왔어요. 분짜 전문점인 것 같은데 어딜 가나 한국어가 있어. 너무 친절하잖아. 뭐 먹지? This one and this one and this one and one one fry.
짜잔! 분짜예요, 분짜.
드디어.
드디어.
진짜 먹으면 되겠다. 한 번씩 맛보고. 음. 그래, 고기를 잘해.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여기.
얘는 속이 꽉 찼어.
응.
한국은 겉에 껍데기가 너무 두껍잖아.
응.
음, 진짜 맛있다.
먹어보길 잘했다.
응, 나 한국 거 생각했는데 응, 전혀 다른데? 저는 순대가 겉에가 되게 얇고.
뜨거워. 너무 맛있어. 돼지고기 너무 맛있고 스프링롤 너무 맛있고.
음.
포기 안 하길 잘했어.
음. 아, 고수.
그냥 현지인 많은 데 들어가면 돼.
이렇게 먹는 거 아닌가 봐.
Đây là hai bún chả.
아. 음. 그때 따로 먹고 있었는데 이거 아닌가 봐.
Sao đây? Sao đây? 야. 아? Sao đây? <laughs> 뺏겼다.
아.
아, 오케이. Thank you.
어, 진짜 맛있다.
그렇게 먹는 거 아니라고 혼났어요.
이렇게 먹어.
<laughs>
음.
마늘 넣으래, 마늘.
많이 먹었어.
먹었어? 한국 분짜랑 틀리다. 한국은 찍어 먹는데 여기는 이렇게 먹는구나.
응.
담가 먹는구나.
거의 쌀국수 사왔어.
응. 왜 한국은 그렇게 변형됐을까?
이게 맛있는데? 음. 쌀국수랑 차별점이 없어서. 왜냐면은 한국은 분짜를 사이드로 시키는데 이거면은 메인으로 돼버리니까. 아.
와. 손 지진대. Thank you.
음.
음. 진짜 맛있다. <laughs>
음. 근데 저 역시 얼마 안 돼, 하나에. 아, 써!
음. 또?
손에 묻었는데 이렇게 했는데, 아우, 써!
아, 지지, 지지.
그리고 약간 떫은
그러면
망고 스무디. 어. 이렇게 알아듣는다고 텔레파시 아니야, 이 정도면?
No. <laughs>
저기 보면은 되고.
어. 음.
망고 스무디 하나 먹을까?
아.
두 개 할까? 두 개 따로 먹자.
야.
아.
이거 먹어볼까?
그래? 먹고 싶으면 먹어.
두리안.
난 안 먹어. 너 먹고 싶으면 먹어.
언니 안 먹어봤지?
먹어봤어.
아, 그래? 그럼 먹지 마.
어, 나는, 나는 굳이 안 먹어. 이렇게 미끌미끌한 식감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 이거, 이거. How much this?
벌레.
À, cái này là one hundred fifty. À, 십오만 동, 이십만 동, one kilo.
백 십오만 동. 아, 오케이.
먹을래?
one kilo.
할 거야? 일 킬로그램?
아.
일 킬로그램?
응.
우리 근데 그 커팅 되나?
Cái là for you.
Yeah, thank you.
아, 예. Thank you. 그러면은 일 킬로그램 please.
Yeah.
Em ơi, cắt giùm chị em ơi.
아까 삼만 동이었으니까 두 개에서 이만, 팔만 동 주면 돼?
어, 어. 아, 커팅 안에서 해주시나 보다.
Mango không?
How much?
À, mua lại đi, 이십육만 동.
이십육만 동.
이십육만 동? 팔만 동이 아니고? 이십육만 동?
Mang smoothie luôn, smoothie toto.
아,
스무디 얼마였지?
Durian.
그러게.
스무디 삼만 동 아니야?
사만 동 하나, 두 개 육만 동.
육만 동? 얘는?
아, 이십만 동.
How much?
Total 이십육만.
이십만, 이십만 동이야, 이게?
아, 아 너무 많아요.
Cái này 십오만 동.
많다, 맞지? Too many.
Sao đây đi? Why?
아니야, 아니야. 그냥 사.
아니야?
어, 일 킬로그램, 어, 안, 안 많아.
Đó, 이십만 동 đó.
그럼 얼마야?
뭐 한국에서 네 알에 만 원이야. 진짜 맛있지?
음! 이거 사가자.
진짜 달아.
How much?
À, chala chala này. Này 오만 동, 오만 동.
음. 음.
아,
This one?
두 개.
One.
응, thank you. 망고도 샀어요. 주스는 좀 덜 달아. 얼음 넣어서. 아, 이거 짜, 저 아는 사람들은 잘라달라고 하네, 새 거를.
이십 얼만 동 얼마였지? 삼십이만 동?
와, 한국말 잘하신다.
이거 오십만 동 주고 깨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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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우리 안 깎고 이렇게 사도 되나? <laughs> 과일 가게.
깎아주세요.
깎아주세요. 이십육이면은 십사 줘야 되는데 십오랑 좀 더 주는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thank
Thank you. Bye. 여기 과일 가게. 깎아주세요 했더니 깎아줬어요.
you. 우리가 또 호구가 없다.
아, 오케이, thank you. 내일 오면 또 깎아주신대요.
아, 내일 <laughs> 우리 또 깎아주는 거 좋아해.
<laughs> 음, 한국 사람 진짜 좋아하잖아.
처음 깎아봤다, 우리 진짜?
갑시다. 어, 어. 근데 우리 깎을 일이 있었나?
응.
안녕하세요. 십만 동.
하긴.
어, 깎을 일이 없었지. 머리카락은 너무 쌌고. 맞아. 강아지 귀여워. 어, 귀여워. 강아지 귀여워. 아, 음식 달라. 오, 말랐어. 어떡해. 여러분, 그랩을 탔는데요. 창문이 없어요. 그래서 매연과 함께 돌아가고 있어요. 사람 진짜 많다. 여기는 이 시간부터 시작인가 봐. 오늘 무슨, 아, 주말인가, 여기도 오늘? 여기 앞에가 젊음의 그런 건가 봐. 오토바이가 엄청 많이 서 있네.
그랩 오토바이도 있다. 우리 아까 바이크를 했으면 이걸로 타고 가는
아, 방에서 나왔더니 불꽃놀이 하고 있어요. 지금 수영하러 가려고요, 저희.
수영하러 가는 길. 갑시다. 모래사장 아가씨. 짜잔. 여기 요거를 사면 여기는 이렇게 까주시네요. 이 까기 진짜 힘들거든요. 이게 고양이 냥냥펀치 닮아 이렇게 고양이 발 닮아가지고 귀여워. 쿠키 보고 싶다.